요즘 많이 힘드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회사는 어때요?
팀장님도 출근을 안 하시고 회사 분위기가 좀 그래요.
네.
저기 사모님이 준비하던 화장품 있잖아요.
네.
그거 지금은 진행이 중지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예 묻혀버리는 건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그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사장님은 뭔가 다른 생각이 있으신가 봐요.
저 상수 씨,
네.
그거 제가 빠지고 상수 씨 혼자 하는 걸로 하면 안 될까요? 그럼 계속 진행할 수 있을 텐데.
그건 안 되죠. 원 기술이 순영 씨가 가지고 있는 개발 노트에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 사장님은 유가족에 대한 로열티도 생각하고 계시던데요.
그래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오늘 뵙자고 한 거예요. 우리가 늘 하던 얘기 있잖아요. 좋은 화장품은 반드시 성공한다.
네. 늘 희망적인 말만 해주시고 감사해요.
뭘요. 힘내세요.
지금 오세요?
그래. 근데 집에 이렇게 조용해?
할머니 외출하셨고 오빤 아까 새엄마네 있는지 물어보셔서 나갔고.
새엄마네 집을 물어봐?
네.
그걸 자기가 알아서 뭐하게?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집을 물어봤다고?
이번 일 해결되면 외국으로 떠날까 해요. 제가 나가야 새어머니 들어와 사실 거 아니에요.
이 녀석이 또 쓸데없는 말 하러 간 거 아니야?
야, 저, 아, 아까부터 손님이 기다리고 계셔.
손님? 하신 말씀이 뭔데요?
두 분 다시 합치시라고요.
주명 씨.
저 때문에 집 나가신 거 압니다. 그런데 그러실 필요 없다는 거 말씀드리려고요. 저 이번 사건만 해결되면 멀리 외국으로 떠날 겁니다.
네?
주명이 왔어요?
네, 지금 방에 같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주명 씨,
한평생 아버지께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는데 어렵게 찾은 행복 깨트린 자식 안 되게 해주세요. 제가 떠날게요. 가서 다시 안 돌아올게요.
이러지 마세요. 왜 이러세요?
안 떠나겠다고 약속해주세요.
안 돼요. 어떻게 평생 아들이 아버지 곁을 떠나 살아요? 그럼 난 부자 사이를 갈라놓는 사람이 되라고요? 평생 아들을 그리워하는 아버지를 옆에서 두고 보라고요?
아버지, 새어머니 없으면 안 되는 분입니다.
아니에요. 부부는 헤어지면 그만이지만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식을 포기하겠어요.
전 평생 아버지께 상처밖에 드린 게 없어요. 단 한 번만이라도 자식 노릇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 너무 괴로워서 죽을 것 같아요. 우리 아버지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떠날게요. 가서 다시 안 돌아올게요. 전 평생 아버지께 상처밖에 드린 게 없어요. 단 한 번만이라도 자식 노릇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 너무 괴로워서 죽을 것 같아요.
나야.
왕세빈,
어디야? 술 마셨어?
왕세빈.
왜 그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주명 씨. 여보세요. 왜 이렇게 취했어?
아, 아, 왕세빈. 왔구나.
왜 그래?
난 세상에 왜 태어났을까? 뭐하러 태어났을까? 태어나서 내가 한 일은 다른 사람한테 고통 주고 상처 주고 그것밖에 없네.
왜 그렇게 생각해?
아버지한테 상처 주고 새어머니한테 상처 주고 내가 사랑하는 왕세빈한테도 상처만 주고. 왕세빈, 우리 어디 멀리 가 살자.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
나한테 상처만 준 거 아니야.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을 때가 자기 아내를 살 때였으니까.
네, 저예요.
여긴 놀이터야. 딸기 데리고 나와.
놀이터요?
아빠!
이야, 차, 우리 딸 오랜만이야.
아빠 보고 싶었어요.
<laughs> 나도 많이 보고 싶었어. 오랜만에 우리 딸하고 밥 먹으러 왔는데 괜찮지? <laughs> 당신이 안 먹어?
먹을 거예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야 안 아프고 튼튼하게 살지. 당신하고 추억을 더 많이 만들 걸 그랬어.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나 지금까지 별로 좋은 아버지가 아니었어. 당신도 알지? 내 상처에 빠져 허우적대느라고 애들한테 신경도 못 썼어. 그래서 애들 생각할 때마다 늘 마음이 아프고 미안했어. 우리 아들 주명이 아마 지금 그 녀석 인생의 최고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거야. 내가 아버지로서 그런 주명이 포기할 순 없어. 당신하고 주명이 두 사람이 한 배를 타고 갈 수 없다면 난 당신을 포기할 수밖에 없어. 당신 보내줄게. 날 떠나서 더 행복하게 살아.
눈물이 흘러 마음이 흘러 내가 흘러내려 멈출 순 없겠지만 그댈 담은 기억 붙잡고 매달려 보지만 야속한 그대는 내 기억마저.